점심. 서브웨이. 경찰서. 곁들임. 디저트.
간식으로 연유 미니 샌드. 캐모마일. 아니, 인형 사러 왔는데 인형이 없어. 말이 돼? 말이 돼? 말이 돼?
고구마 깨찰빵. 맛있다. 네, 계란 후라이. 근데 이제 김치찌개를 곁들인. 아, 너무 맛있겠다. 밥한바가 있어요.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먹어야 돼. <laughs> 저는 굉장히 양심적인 사람입니다. 어제 엄청 많이 먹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시간이 4시인데도 아직 하나도 안 먹었습니다. 완전 공복 상태.
간진하게 뿌리는 거 봐라. 이거 안 나오잖아.
완전 야채죽, 야채죽. 단백질, 단백질.
또 어제 의도치 않게 많이 먹어서 오늘 저녁도 약속이 있거든요. 너무 배가 고파서 좀 먹어야겠습니다. 가게에 호다닥 만든 팽이버섯 무언가와 언니가 남겨온 베이글 and tomato. <laughs> 안녕, 안녕 얘들아. Oh my chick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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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cken. Wow, wow. 너 튀냐? 레인보우 샤베트.
알리오 올리오 로제 크림 파스타.
너무 맛있겠다.
고류건절라.
오.
자극적이게. 매운 페퍼?
군고구마 똥낭시입니다. 아, 이거 사실 <laughs> 꺼내놓고 좀 오래돼가지고. 다. 오, 너무 맛있다. 못 참고 레몬 얼그레이. 매니저님이 사다 주셨는데요. 저번엔 화이트 마카다미아를 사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라즈베리 먹는다니까 이번에 라즈베리를 사주셔서. <laughs> 아, 맛있겠다. 클리어. 딴따라단. 붕어빵인데 찹쌀붕어빵이에요. 만두 비빔면.
밥도 먹어?
어. 따라단.
이거 먹어.
음.
근데 그게 좀 녹아야 될 것 같은데 치즈가.
녹을 때까지 기다리면 되지. 맛있겠다. 아야야야야야.
어우.
오늘은 너 이 만두들만 먹고 다 먹는다. 아니, 안 먹는다. 너 세 개만 딱 조져준다. 아니, 나 진짜 안 먹으려 했는데. 아니, 알바하고 있는데 대표님 이거 사주면 나 이거 어떻게 안 먹어? 이거 먹어야겠다. 그래도 나름 양심적으로 참치에다가 양상추, 토마토, 그리고 오이 이렇게 세 개 넣었고, 그 다음에 양심적으로 칠리, hot chili를 한 줄만 뿌려달라고 했고, 그리고 양심적으로 올리브 오일은 좋은 지방이잖아요. 예, 그렇게 됐어요. 예. 심지어 honey auto야. Flatbread도 아니야. 심지어 속 파달라 했어. 찢어질 수도 있는데. 이거 다이어터야. <laughs> 우후. 짱큼. 헤헤. 색깔 왜 이래? 근데 맛있겠다. 맛있겠지? 아우. In the meat toast and good ice cream.
너무 달 것 같아.
No, it's very delicious.
두 개만 주면 어떡해.
Yay.